재활용 폐자원 세액 공제 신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의제매입세액 신고서하고 우리의 취지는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매입세액이 없는데 매입세액이 있는 것처럼 해갖고 우리 세액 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세액공제 대상이 되는 거래에 대해서만 매입 매출 전표 하면서 원재료에 입력하라고 돼 있죠. 그리고 보시면 전자계산서 매입세액이 없는 거죠. 요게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철이고, 근데 5월 3일 날 아산성기 전자세금계산서, 이것은 매입세액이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재활용 폐자원 세액공제가 되지 않죠. 그 다음에 개인인 김기수 씨에게 고철 영수증을 수취했어요. 이것도 우리 매입세액이 없는데 매입세액이 있는 것처럼 해갖고 우리 세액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두 건에 대해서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매입 매출 전표 클릭하시고 언제입니까? 4월 3일이죠. 4월 3일 0403. 예, 먼저 유형 계산서니까 53번 면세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고철이죠. 고철. 수량 단가 없고 공가액 얼마? 290만원. 그리고 거래소는 어디입니까? 우리의 경기죠. 경기. 경기 입력하시고 주식회사 경기. 그 다음에 전자계산서 1번 선택하시고 분개 유형은 현금 매입이라고 그랬죠. 1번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원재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적용란에 F2를 이용해 보세요. F2를 이용해 보면 재활용 폐자원 세액공제 신고서 자동 반영본 7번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6월 5일이네요. 0605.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영수증인데 면세인데 이제 뭡니까? 증빙이 없어요. 일반 영수증이니까 무증빙 60번을 선택하시면 되네요. 60번. 그리고 품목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철이죠. 고철. 공가액은 얼마입니까? 15만원. 이렇게 해서 입력하고, 그 다음에 거래처는 김기수 씨, 김기수 씨 선택하시고 분개 유형은 현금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원재료 이것도 마찬가지로 7번 재활용 폐자원 매입세 공제 신고서 반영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건에 대해서 매입 매출 전표를 입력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 부가가치세 두 번째 보시면 여기 재활용 폐자원 세액 공제 신고서 이것을 클릭하시면 되는 거죠. 클릭하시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04월서부터 06월. 이렇게 하면 두 건에 입력됐던 게 이게 반영되는 거죠. 그리고 공제율은 103분의 3이고 103분의 3 자동으로 입력됐어요. 그리고 이젠 한도 계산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예정신고 매출액을 줬죠. 6천만 원. 그 다음에 확정분은 7천만 원 줬죠. 7천만 원. 그리고 세금 계산서 보시면 매입분이 있었죠. 얼마? 4천만 원하고 5,500만 원 당기 매입액, 즉 9,500만 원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당기 매입액 보시면 상단에 여기 입력됐던 거 있죠? 305만원. 이것은 영수증으로 매입한 거죠. 따라서 3050 이렇게 플러스 키 하시면 여기에서 305만원이 있고 여기서 우리 비교해 갖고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그 다음에 공제율 103분의 3 이렇게 됐죠. 103분의 3. 그래서 재활용 폐자원 매입세액 세액은 88,834원이 되네요. 요게 이제 부가세 대금이 되는 거죠. 그리고 상단에 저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거래에 대해서 우리 일반 전표에다 입력하셔야 되죠. 일반 전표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뭡니까? 신고서에 반영됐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한번 신고서는 지금 별 얘기 없죠. 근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부가세 신고서 클릭하시고 언제부터 언제까지입니까? 04월 1일서부터 06월 30일. 그 다음에 정기신고 아니요 하셔야지 지금 입력됐던 게 반영되죠. 그럼 여기 44번에 305만원 이렇게 신고서에 반영된 거 확인됐습니다. 이렇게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하고 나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건에 대해서 우리 일반전표 입력에다 입력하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회계관리에 일반전표 입력 클릭, 이것도 의제매입세 공제처럼 똑같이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06월 30일. 먼저 우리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부가세 대급금, 그리고 금액은 얼마입니까? 88834원. 그리고 대변에 원재료죠. 원재료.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타계정 대체 8번 하시면 되는 거죠. 8번. 아이고, 제가 적열안에서 입력해야 됩니다. 여기에 8번. 그리고 88834 이렇게 입력하면 재활용 폐자원세액공제 신고서도 입력해 봤습니다.